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46장 찬송하겠습니다. 246장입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붉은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우리 이어서 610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610장입니다. 고생과 수고가 다 지난 후 광명한 천국에 편히 쉴 때 주님을 모시고 나 살리니 영원히 빛나는 영광일세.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리 영광일세. 은혜로 주 얼굴 뵈옵나니 지극한 영광 내 영광일세. 주님의 한없는 은혜로서 예비한 그 집에 나 이르러 거기서 주님을 뵈옵는 것 영원히 빛나는 영광일세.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은혜로 주 얼굴 뵈옵나니 지극한 영광 내 영광일세. 앞서간 친구를 만나볼 때 기쁨이 내 맘에 차려니와 주께서 날 맞아 주시리니 영원히 빛나는 영광일세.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은혜로 주 얼굴 뵈옵나니 지극한 영광 내 영광일세. 아멘. 오늘 말씀은 디도서 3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디도서 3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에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제 바울은요, 이 디도서라는 목회서신을 마무리하면서 지도자 디도에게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성도를 준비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과 마지막 인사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에 2장에서 바른 교훈에 합당한 성도의 삶을 논했던 내용이 서신의 끝 인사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바울 특유의 편지 형식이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성도에게 필요한 준비와 태도를 깨닫게 되는데요. 신앙이라는 것이 보고 배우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지내며 많은 것을 보고 배웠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당신께서 분부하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명령하셨지요. 신앙은 보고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함께 지내며 가르쳐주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바울은 그레데 성도들과 함께 지내는 디도에게 신앙을 바르게 가르치라고 권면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제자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하신 말씀에 따라 구원받은 성도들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었습니다. 성도들은 교회뿐만이 아니라 사회 속에서도 윤리적인 의무에 성실해야 됨을 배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감당해야 될 성도의 의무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바울의 권면을 통해 배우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바울은 성도를 성숙한 시민으로 준비시킬 것을 디도에게 명합니다. 앞장이 교회 내의 다양한 사람이 성도로서 마땅히 취할 행실에 관한 내용이었다면 본문은 시민으로서 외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도록 부탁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인 동시에 세속 나라에 속한 백성이기도 합니다. 성도는 각자가 속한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가되 하나님의 자녀다운 윤리적인 책임을 감당함으로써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일환으로 세상에 세워진 통치자들의 권세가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인정하고 순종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가르침은 악한 세상 권세에 무조건 굴복하고 복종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세상에는요, 악한 통치자들도 있었고 지금도 그런 통치자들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와 성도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권세 때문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돌봐야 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권세를 통해 부분적으로나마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들에게 주어진 권세를 잘 사용해 국민을 잘 섬기도록 기도해야 할 의무가 성도들에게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수많은 정치 기사와 가짜 뉴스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정말 호불호가 갈리고 좋다와 싫다로 극명하게 갈라지는 갈등과 분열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상황들로 성도들 사이에서도요, 정치적인 대립과 갈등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쏟아지는 정보에 현혹되기보다는 위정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말씀 안에서 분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위정자들이 하나님이 맡기신 권세를 올바르게 사용하도록 시민적 관심을 가질 뿐만 아니라 공권력이 오남용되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은 성숙한 시민으로서 그리스도인에게 기대되는 7가지 미덕을 말하는데요. 권력자에 대한 복종, 순종, 선행에 대한 준비, 그리고 비방하지 말 것, 다투지 말 것, 관용, 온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모든 미덕 역시 은혜에 근거하여 성령의 행위로 가능합니다.
교회 내에서 성도의 행동이나 교회 밖에서의 시민으로서의 모습이 모두 은혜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는다라는 사실은 이중잣대를 가지기 쉬운 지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바울이 말한 대로 우리 역시 불신자들과 다름이 없었지만 4절에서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가운데 주님의 긍휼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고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상속자로 부르심을 받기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요, 이 사실을 굳게 전하며 선한 일을 하는 성도로 아름답고 유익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져 가야 할 것입니다. 바른 교훈에 합당한 성도의 삶이 아름답고 유익한 데 반해 할례와 이단들의 어리석은 변론은 분쟁과 다툼만 일으킬 뿐이고 무익하고 헛됩니다. 앞에서 이미 구원이 우리의 행위로 가능하지 않음을 분명히 말한 바울은요, 여전히 혈통적 유대인으로서 율법의 행위에 의존하는 이단들과의 싸움에 대비하라고 9절에서 말합니다. 성도는 헛된 다툼은 피하되 최소한의 훈계는 행하고 한두 번 기회를 주어도 변치 않으면 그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이러한 단호함은 공동체를 허무는 이단의 부패하고 파괴적인 도전에 맞서는 태도로 성도가 철저히 대비해야 될 부분입니다. 우리들은 신자로서도 살아가지만 불신자들도 자주 만나며 살아갑니다. 그들과의 만남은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의 기회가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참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불신자들 중에는 기독교에 거부감을 드러내면서 논쟁을 벌이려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종교보다도 기독교가 편협하고 또 한쪽에 치우쳤다라고 시비를 걸기도 하고요. 이단 교리로 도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들과 논쟁하면 유익한 결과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다툼은 피하되 말과 행동에서 오로지 겸손하고 온유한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불신자들을 겸손하고 온유하게 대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역시 전에는 온갖 욕망과 쾌락의 종으로 하나님의 진리에 저항하며 살았던 불신자였기 때문이죠. 이렇게 영적으로 미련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비가 임해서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신자들에게 긍휼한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아주 중요하고도 마땅한 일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은 겸손하고 온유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불신자들에게 예수님의 성품을 드러낼 때 우리를 통해 그들은 살아계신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신자들을 온유함으로 예수님께 인도하는 이 사명을 기쁘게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바울은 그의 서신서들이 보통 그러하듯이 편지의 마지막을 개인적인 부탁과 인사 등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짧은 마지막 인사를 통해 우리는 당시에 긴박했던 상황과 긴장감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마치 전투하는 현장에 군인들을 재배치하는 장교처럼 바울은 아데마 혹은 두기고를 보내고 대신 디도를 니고볼리로 불러내며 율법교사 세나 및 아볼로가 다른 곳으로 배치될 때 충분히 보급해 줄 것을 부탁하기도 합니다. 그 와중에도요, 우리 사람, 즉 성도들이 선한 열매를 맺는 일에 잘 준비되도록 예비시킬 것을 명하기도 하지요. 믿음 안에서 사랑으로 서로를 세우고 예비시키는 교회들의 아름다운 연합과 지원은 지금도 복음 전파의 큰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살아가는 공간은 교회에만 한정되지 않습니다. 성도들은 이 사회의 일원으로서 시민으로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권력에 대한 건강한 관심을 가지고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에 공의를 세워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만나는 불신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온유와 겸손을 드러내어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해야 합니다. 잘 믿기 위해서는 잘 배워야 합니다. 믿음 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는 잘 배우려는 마음도 있어야 하겠지요. 또한 가르치는 자도 바르게 가르쳐야 합니다. 성도는 순종적이고 온유한 삶의 태도를 배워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은혜를 배우고 가르치는 일에 헌신해야 합니다. 현재의 모습이 아니라 변화될 앞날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르치고 배워야 합니다. 잘 가르치고 잘 배우면 잘 믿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을 준비시키고 싸움에 대비하며 다음을 예비하는 일은 교회 안팎에서 필요한 준비 태세입니다. 경건한 성도요, 성숙한 시민으로 교회는 사람을 준비시켜야 합니다. 이단과 허탄한 세상 문화에도 교회가 흔들리지 않도록 영적 싸움에 대비해야 합니다. 땅 끝까지 복음을 들고 나아가 전하는 전도자들을 공급하고 연결하고 후원해야 합니다. 그것이 선한 일을 열심히 하려 하는 하나님 백성의 마땅한 준비 태세입니다.
오늘 이 바울의 권고를 우리는 마음에 새기며 교회 안에서 서로 가르치고 배우는 일뿐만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유하고 겸손한 태도로 주님을 전하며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치기 전에 장례 광고 드리겠습니다. 문호경 권사님의 남편 되시는 고 장덕인 성도님 어제 아침에 소천하셨습니다. 오늘 낮 1시에 빈소인 아산병원 장례식장 특 A실에서 입관 예배가 있습니다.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내일 주일이지만 아침 7시에 동일한 빈소에서 장례 발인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또 함께 해주시면서 고인과 유가족들을 위로하는 그런 시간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또 행동을 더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울고 기도하며 나의 죄와 연약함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오늘 바울의 권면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며 온유하고 겸손한 태도로 교회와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례를 당한 가정 위에 하나님 위로하심을 허락하여 주시고 장래의 모든 일정들을 주장하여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